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 인 방송의 모든 것 묻고 답하기를 진행하는 도전 삼육오 라이브 방송 캐스터 심현용입니다. 일 인 방송을 이천 년 팔월 오일 세이클럽에서 음악방송 사오십 대 음악세상이란 채널로 방송을 시작해서 어느덧 올해로 이십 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일 인 방송 채널도 이제는 영상방송으로, 그리고 시청하는 환경도 스마트폰 환경으로 진화하였고, 이제는 누구나 손쉽게 스마트폰으로 언제든 생방송을 하거나 영상을 제작 편집해서 올릴 수 있는 세상을 맞이하였습니다. 말 그대로 다양한 방송 콘텐츠들이 이제는 국경과 민족을 넘어 전 세계인들이 함께할 수 있는 방송 세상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세대별 환경에서 보면 우리 중장년 시니어들의 방송 콘텐츠는 아직도 그 수가 많지 않습니다. 전문성이나 경험으로 말하면 질 좋은 그리고 수준 높은 방송 콘텐츠들을 만들거나 생방송을 할 수 있음에도 워낙 오랜 세월 오프라인에서 공중파 방송 콘텐츠에 익숙해진 우리로서는 인터넷 세상에서 제공되어지는 방송 콘텐츠가 왠지 어설프고 낯설어서 쉽게 접근을 못하고 방송을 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가상세계인 인터넷 세상에서 제공되어지는 미디어 콘텐츠는 공중파 방송에 정제된 어떤 방송보다 개인적인 소소하고 일상적인 이야기들을 중심으로 전 세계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방송이 되는 공중파 방송과는 전혀 다른 방송이라는 사실을 먼저 이해하였으면 합니다. 이십 년 일 인 방송 경험과 지식, 기술을 이제 중장년 시니어들과 함께 공유하고 정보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제는 중장년 시니어가 인터넷 세상에 당당한 주인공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저는 굳게 믿고 있고 그렇게 방송을 해왔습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인터넷 세상에서 우리 시니어들의 인터넷 방송 지식과 기술을 전해주는 전도사 역할을 이십 년 동안 이 방송을 통해서 해왔습니다. 이십 년 일 인 방송 경험과 지식과 기술을 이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가상세계인 인터넷 세상에서는 소비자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오히려 시간만 죽이는 그런 공간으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생산자로 변신하게 되면 미래가 보장되는 그런 멋진 세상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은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게임만 하면서 세상을 보냈던 철없는 아이들이 이제는 전문가가 되고 그 분야의 스타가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생산자가 되십시오. 소비자에서 이제 빨리 변신하지 않으면 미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렵지 않습니다. 콘텐츠가 없어도 이젠 개인적으로 시간만 주어진다면 언제든 시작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나를 알릴 수 있는 멋진 세상이 바로 인터넷 세상인 거죠. 게릴라 방송으로 매일 밤 열 시 그리고 아침 열 시 두 차례 시간이 나는 대로 생방송으로 일 인 방송에 관련된 모든 것을 묻고 답해드리겠습니다. 방송 콘텐츠는 마을방송, 축제방송, 전시방송, 전통시장, 스포츠 현장, 농부들의 일상들이 눈에 보이는, 눈에 보이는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우리에게는 방송 콘텐츠가 되는 것입니다. 유튜브 채널, 아프리카 티비, 페이스북, 카카오티비, 네이버티비 다섯 개 채널에서 일 인 방송 도전 삼육오를 검색하셔서 좋아요, 구독, 알림을 클릭해 놓으시면 언제든 제가 방송할 때 생방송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은 도전하는 한 해로 정하시고 나의 브랜드를 만들고 세상 사람들과 소통할 준비가 되면 됩니다. 나의 삶 자체가 바로 멋진 다큐 콘텐츠입니다. 가상세계 인터넷 세상에 멋진 다큐의 주인공이 되어보십시오. 일 인 방송의 지식과 기술은 도전 삼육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